이게 움직이잖아.
네.
가만히 있어. <laughs> 누워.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해서 가만히 있는 애가 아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아니지. 일어나면 안 나와요?
네.
우와.
이게 텐션이 제 혼자 힘으로는 되게
어.
<laughs> 누가 잡아 벌려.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있죠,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자, 오늘도 미친 수다 아주 특별한 분 모셨습니다.
음.
아, 근데 아직 대한민국에서 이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 분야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대중화되지 못한 장르인 것 같거든요.
음.
아주 재미난 이야기들 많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홍경준 씨는 잘 모르죠, 이쪽?
네. 알죠? 저도 배운 사람인데. <laughs> 하지만 너무 거부 반응이 심하죠.
어. 해봤어?
그러니까 거부 반 알지만 거부 반응이 너무 심하고 앞으로도 할 생각은 없어요.
아, 정말?
네.
아, 아직 꼬맹이구만, 꼬맹이. 저는 즐깁니다.
아, 즐겨요?
좋아요. 난 주위 사람들한테 너무 추천해주는 그런 거예요.
어. 아, 근데 이런 경우는 있더라고요. 평소에 본인께 너무 보잘것없어서 <laughs> 옆에 있는 걸 다 쳐내고 이렇게 자.
자, 조금 더 커져 보이는 효과는 있어, 확실히.
<laughs> 예.
<laughs> 좋습니다. 아, 저희 미친 수다의 룰이 있습니다.
예.
본인 소개는 본인이 직접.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왁싱 강사이면서 왁싱샵을 운영하고 있는 설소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에 여성분.
아, 그러니까.
아, 아,
아, 일단은 향기가 다르네.
아, 무슨 향기?
아, 오늘 분 좀 바르고 왔어요.
오, 화장품 향기. <laughs> 화장품 향기.
<laughs> 분칠 좀 하고 왔습니다.
어, 야.
아우, 너무 더럽네요, 멘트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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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향기가 왜 여성분한테 향기가 나는 게 이렇게 더러워?
향기가 다르네. 뭐 이렇게. 아니, 오, 오시자마자 코를 뭐 이렇게 댔어요?
어?
이렇게 냄새를 맡았어요?
아니야, 풍기잖아 이렇게.
아, 아,
감사합니다.
응. 음.
왁싱샵을 또 운영하고 계시고 왁싱 강사로도 활동하고 계시고.
네, 네. 네, 네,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예, 예, 예.
설 선생님.
네.
어, 두 가지를 하시면
네.
네.
어떤 게 더 수입이 짭짤해요?
<laughs> 아, 단도직입적이다.
아, 이렇게 갑자기,
예, 예.
예, 아, 그럼요.
아, 예, 훅 들어오나요?
보자마자 초면에.
예, 예.
네. 비율을 좀 맞춰가면서 일을 하고 있죠.
어?
아, 그래요?
네, 네.
자영업 하시는 분 중에서 돈을 적당히 끊어서 버시는 분 처음 봐서 그래요.
네. 네.
내가. <laughs> 아니, 보통 물 들어올 때 확 받아들이거든요.
<laughs> 홍경준 씨, 모르겠어요?
뭐요?
많이 버시는 거예요.
<laughs>
너 그걸 모르겠어?
결혼하셨어요?
네. 했네요.
아유.
네, 했네요, 했네요.
<laughs> 아니, 얼마 되셨나요?
응.
왁싱 쪽에 뛰어드신 지는.
음,
응.
어려 보이시는데.
왁싱을, 아, 감사합니다.
맞아.
<laughs>
일부러 기분 좋게 하려고. <laughs> 원래 저희가 처음엔 이래요. <laughs>
왁싱 처음 시작한 건 한 십이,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아니, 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런 시절이었어요.
브라질리언 왁싱이라고 하잖아요.
네네네네.
또 무식하다고 놀리려고 그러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왜 브라질리언 왁싱이에요? 이게 브라질에서 처음 <laughs> 시작한 거예요?
네, 맞아요.
아, 진짜?
네.
어, 나 왜 브라질, 브라질리언, 그럼 브라질 사람들은 다 브라질리언 왁싱을 해요?
브라질. 제가 브라질은 안 가봐가지고 다 제가 까본 적은 없어요.
어.
네.
까본 적.
<laughs>
네네네.
네, 전문 용어
예.
어, 어, 네.
죄송합니다. 근데 브라질에서 그 삼바 비키니 좀 추잖아요.
예.
아,
아.
그때 그 의상을 입기 위해서 예, 지저분한 털을
오.
어.
제모를 한 게 이제 유래가 된 거고.
시작이 된 거구나.
음.
십이, 삼 년 전이면 하는 사람도 그렇고 받는 사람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지, 거의 없지.
네.
사람들의 시선이 굉장히 불편했을 것 같아요.
네.
그래, 그랬을 것 같아.
불편했죠.
예.
그런데 그때만 해도 시술 가격이 그러면 얼마였을까요?
음.
어,
십이 년 전에 음.
적었으니까. 예.
얼마예요?
그때 이삼십만 원씩 받고 했었죠. 브라질리언 왁싱을.
지금은요?
너무 많이 떨어. 왜냐면 공급하는 사람도 많고. 공급 경쟁을 하다 보니 이제 할 수 있는 게 가격.
아. 예.
네?
근데 지금 보면 이제 여기 강남이라서 또 이런 얘기를 한번 해드려 보는데 지금 성형외과의 성형수술 비용도
예, 예.
맞아.
떨어졌어요?
따지고 보면 엄청 많이 떨어졌죠.
맞아, 맞아.
엄청 많이 떨어졌죠.
진짜요?
쌍꺼풀은 몇십만 원이야.
네. 네,
어, 뭐라고?
쌍꺼풀은 몇십만 원이야.
삼사십만 원짜리도 있었어요. 네, 삼사십만 원에 쌍꺼풀 수술을 하신,
이거 삼, 사십만 원에 하신 거예요?
아이.
아니요, 저 이거 한 천만 원 드릴 것 같아요. 네, 천만 원.
<laughs>
천만 원짜리. 네.
어, 그래도 그걸 발자, 받아주셨네.
어, 아, 아이고, 아이고.
기분 나쁘시지 않을까 했는데. 어, 어.
아니, 왜냐면 진짜 안 하셨으니까.
음.
아, 진짜 천짜리인데?
하셨으면은.
<laughs> 저, 저, 저 억울하게 그러시면 저 억울해요.
<laughs>
저 돈
아니, 너무
야, 야, 비싼 거래.
썼는데.
자연스럽다.
비싼,
너, 아,
저 비싼 거예요.
비싼 거래.
저 비싸요, 이거.
아니,
아니.
근데
지금은 얼마예요?
지금은 샵마다 많이 다른데요.
네, 보 평균적으로?
남자분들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 여자분들.
와.
네.
원래 남자가 더 비싸거든?
왜?
남자가 더 받죠?
네, 남자가, 남자 더 받아요.
아, 막, 왜냐면 계속 걔가 변신해서? 그니까 비, 정신적인 고통 비용도 있나?
어, 뭘까요?
<laughs> 어?
어, 뽑아야 되는 부위가 자꾸 바뀌어서.
뽑아야 되는 부위가?
<laughs> 털이 난 부위가 자꾸 움직여서.
아, 털이 움직이는구나, 살아서.
<laughs> 아니, 아니 남자가 확실히 더 비싸.
<laughs> 어.
그러면 안 움직이는 애는 디씨 해드려야 돼요? 끝나고?
남자가 왜 비싸요?
일단 모량도 좀 많고요.
어.
어떤 위험수당이라고나 할까?
그렇지.
아.
<laughs> 네.
더러운 거 봤으니까.
<laughs> 위험수당이라고 좀 우리 할까 싶어요.
<laughs>
가끔 인석이 말대로 더러운 거 봤을 땐 많이 봤지만 이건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하면 좀 깎아주나?
네.
에이, 또 홍경 씨.
<laughs> 아니, 네가 그렇게 물어보니까.
네, 네.
<laughs> 어.
어, 이상한 사람들
아,
한번 그러면은
또
음.
이쁘시면은 가서 한번 디씨 요구해보세요. 자신 있으시면.
아니, 저는 안
그럼 정말
<laughs>
한다니까요.
변태인 줄 알겠다.
<laughs> 저는, 저, 저는 거부, 거부 반응이 너무 심해요.
저 예쁘니까 좀 깎아주세요.
어, 저는 아직까지는.
어.
나는 이제 민망한 게 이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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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르는 사람한테 변신을 할 수도 있잖아. 그럼 너무 민망하잖아. 근데 나도 미-, 민망하고 선생님도 민망할 거 아니야.
음.
음, 음.
지금도 제가 교육도 하고 있지만 지금도 배우시는 원장님들 중에서 그냥 전 남자는 안 할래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네.
아,
아, 그럴 수도 있지.
네네. 저는 되려 그런 친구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러면 산부인과에 여자들이 남자 산부인과에 간다는 거를 물론 기피하는 분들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여자만 찾아서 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음, 음, 맞아, 맞아.
그렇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어,
그것처럼 내가 직업의식을 좀 가지고 왁서라면, 예, 내가 직업의식을 좀 갖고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어, 어,
나 이거, 이거 약간 공감되는 것 같아.
가끔 해봐요.
어,
의사는 되고 왁서는 안 돼? 약간 그 어떻게 보면
어,
네.
왁서라는 직업에 대해서
어.
조금 터-, 터부시하려고 우리 스스로가,
어, 어, 폄하하고 터부시하는 거야, 사실.
어, 아니, 근데 직업의
네, 이렇게 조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하대라기보다는 그럴 수 있어. 병원은 내가 아프고 내가 아쉬우니까.
음,
근데 브라질리언 왁싱은 음.
꼭 할 필요는 없잖아.
해야 돼요.
미용이잖아. 아, 그래요?
네, 한 번 하시면 꼭 해야 돼요. 그죠?
아니, 어?
홍경주 씨, 해야 돼요.
<laughs> 해야 돼요.
방바닥에 그거 없어요, 이제. 방바닥에 털이 막 있죠. 지금 방에 들어가 보세요. 거실이나 청소기 한번 돌리고 빗자루질 한번 해보세요.
모르겠어요. 로봇 청소기가 계속 따라 불었어.
<laughs>
털 있어 없어요? 화장실에 하면 있어요 없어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변기에 앉았다 일어나면 떨어져 있어요 없어요?
모르겠어.
그거 없어 하면 그래서 해야 돼.
나는 모르겠어요.
음.
나도 잘 몰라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알 수가 없어.
아니, 나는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있어.
음.
이런 분 없어요? 왁싱을 하다가 이게 움직이잖아.
네. 네.
가만히 있어. <laughs> 움직이지 마.
음? 뭐 누가?
그냥 선생님이 가만, 야!
아, 아이, 그걸 그렇게는 시술 안 하실 것 같아요.
아이 그건 그건 놀리는 거지. 그 손님 이건 말 이건 코미디다. 이건 이건 무리수 아닙니까?
그렇게, 예, 이거는 조금, 아, 이거는, 아,
이거 꼭 내보내주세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질문을
<laughs>
지금 어제부터, 아니, 어제부터 혼자 이렇게 하시려고 준비해 오신 거 아니에요, 되려?
질문이 준비가 안 됐으면 하지 말지. 예.
아니, 방금 얘기 듣다가 어 그렇게 하는 선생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렇게 누가 합니까?
어 누워.
걔 가만히 있으라고 해서 가만히 있는 애가 아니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냥 아니 저는 잠깐 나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웃자고 한 얘기인데 정색을 하셔갖고 제가 질문한 게 굉장히 무례됐다는 것 같아요.
그게 이렇게 말을 잘 듣는 아이는 아니어가지고, 아닌 것 같아가지고.
어, 사과 사과드립니다.
사과하세요, 빨리.
아유, 아유, 아유.
사과드려요. 만약에 이, 이 아이들이 일어나는 것까지야 뭐 오케이
그렇죠.
음, 음, 음,
네.
어쩔 수 없다
음.
네, 네.
하는데 나왔다거나 분출이 된
어, 그거 나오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이거는 다른 문제 아닙니까?
음, 뭐 케바케겠죠. 그렇죠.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난 이거 다른 문제인 것 같아.
네.
아니,
그냥 단순히 일어나기만 하는 거는 자기가 컨트롤 안 되는 거지만
음.
그치.
네.
거기, 거기서 더 간 거잖아, 자기가.
일어나면 아니지. 일어나면
음.
네.
안 나와요? 어, 잠깐만.
<laughs>
인성님이 얘기하시는 그 나오는 것과 여기서 나오는 것과는 좀 차별이 있는 것 같아요.
일어났으면. 응, 응. 아니, 아니, 같은 거, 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나는 아니야.
아니, 다른 것 같아요.
너 뭔데?
다른 것 같아요.
난 최종 발사를 얘기하는 거야.
그쵸?
아이, 미쳤나봐.
그리고 <laughs> 두 분이 다른 것 같아요.
아, 이거, 야, 이거 내보내요. 얘, 얘. 와, 이게 위험한 애네, 이거.
아니, 그건
야, 그게 어떻게 나오냐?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넌 안 해봐서 그래.
나와?
그, 그러니까 저는 제가 중간에 그러니까 해보신 분, 안 해보신 분, 중간에 관리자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이게 딱 이게
아니. 네네, 네네. 음, 네네. 얘기 좀 해주세요.
대박.
저는 딱 무슨 말을 하, 어떤 걸 얘기하시는 건지 어떤 걸 얘기하시는 건지 저는 캐치가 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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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정리 좀 한번 해주세요.
어, 그, 아니, 그 진실을 얘기해 주세요.
네. 두 개 다, 두 개 다 가능하죠.
말도 안 돼.
두 개 다 상황이 있죠.
진짜로?
예, 있죠. 있죠, 있어요. 예, 두 개 다. 예, 여기는 흔한 거.
아, 나는
여기는 조금 흔하게, 예, 흔하게 볼 수 있는 거고, 여기는
아, 이거는 할 수 있지. 음, 음.
진짜로?
극소수들, 예, 극소수들이지만,
어떻게 그게 가능하구나.
그러니까 내가, 내가 말씀드린 거야. 그래서 이거는 약간 괘씸하다는 거야.
그렇죠.
왜냐하면 어, 여기는 본인 스스로가 계속 더 간 거야.
여기는 조금, 예, 저희가,
이거, 왜냐하면 보통 성인이라면 거기까지는 컨트롤 할 수 있잖아.
네, 맞아요. 그렇죠.
근데 이분은 더 가신 거잖아.
음.
스스로 마음속에.
아니, 근데 그- 위험하니까 이제 남자분이 브라질리언 왁싱을 할 때는 양쪽에다가 수갑을 <laughs> 침대에 채워서
<laughs> 약간 좀 너무 에스엠.
근데, 응.
아니, 에스엠이 아니라 내 안전을 위해서.
거기까지는 저도 처음 들어봤고요. <laughs>
어, 음, 음, 음.
근데 또 한 가지 현장에서 일하다 보면 되려 일어나시는 분들 더 편하다고 하시는 왁서들이 있으세요.
아, 제거가 빠르니까?
왁싱하기가. 예. 저희가 이제 텐션 아시죠?
아.
하영 씨가 텐션.
<laughs> 어, 텐션.
예, 텐션 줘야 돼.
피부가 딱 이렇게 팽팽해야지 딱.
이렇게 팽팽해져야지만 잘 이렇게 시술이 조금 더 편한데 어떤 왁서분들은 되려 예, 그 포인트에서는 예, 좀 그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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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럴 수 있겠다.
타이밍이 잘 맞아가지고 예, 그렇게 하는 게 시술이 더 빠르고 편하다고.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사실 그게 편하거든요.
어, 근데 반대로
네.
어, 어.
너무 작은 분은 <laughs> 너무 작은데 텐션도 안 되시고.
어, 잡기 좀 힘들긴 해요. 어, 그래서 그때 그 제가 영상 봤는데 자꾸 털 많으시다 그래가지고 묻혀가지고 좀 그때 힘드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네. 네네네네. 네네.
제가 그거 보고.
아니 근데 근데 그 그거 왜냐면 제가 저 영상에 있어요.
너 뭐, 뭐, 뭐 했다고? 무슨 일 있어요?
제가 왁싱하는 걸 찍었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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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성우 형도 들어오고 막 남자애들이 막 동생애들이 다 들어와서 그걸 다 봤단 말이야.
어.
근데 그때는 텐션이 안 되더라고.
그렇죠. 아, 네네.
사람이 너무 막 빠글빠글하고 막 구경하고 막 이러니까
아, 그래? 안 돼?
네네.
전혀 안 되더라고.
아, 다행이다.
어.
저 긴장하니까 더 작아지는 거 알죠?
아니 원래 작은 걸 또 그렇게 핑계를 대고 긴장.
아니, 근데 그런 경우 반대로 여자 왁서분이 들어갔는데 안 움직여, 안 일어나.
어, 막 그때 생각났어. 음.
그러면은 선생님이 하다, 하, 내가, 내가 그 정도인가?
<laughs> 야, 이 자존심 상한다고요?
<laughs> 자괴감을 느낄 그런 건 없죠.
에이, 그러진 않았겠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러지는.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이게, 이게 성업적으로, 상업적이 아닌 성업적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그게 그런 생각을
어? 있어요?
어,
가능하시겠죠?
잠깐만요.
어.
이게 성업적인 데가 있어요?
있다고 들었어요.
아직도?
아마 점점 더 많아지지 않을까요?
말도 안 돼.
그냥 제 예측 슬쩍 해보면, 네네.
그거, 아니, 그거는, 그건 뭘 하는 거죠?
왁싱하고
왁싱만 하나요?
왁싱하고 뭐 그냥 요미요미 뭐 이런, 이런 요미요미 뭐
일어난 김에 뭐
요미요미가 뭐야?
이런 느낌.
요미요미가 뭐야?
요미요미는 뭐야?
요미요미
<laughs> 저희,
아, 요,
애기들 과자 아니에요?
저희 저도,
요미 애기들 과자.
야, 요미요미라는 표현은 뭐야?
애기 키워서, 저도 애기 키워서 아는데 애기들 과자인데?
어.
저도 들은 얘기예요. 어떤 분한테. 저는 특히 남자분 중에 역도 선수신데요.
어? 역도?
어.
네네. 항문 왁싱 하는 게 너무 힘든
응. 왜, 왜?
아, 뭔지 딱
거예요.
아, 힘이 너무 들어가
단단할 것 같아.
예,
있으니까.
단단하. 이게 안 벌, 이렇게 할까?
예, 예. 안 벌어져요.
이렇게 할 것 같아.
그래서 네네.
아니, 힘 빼도? 역도 선수 그 정도예요?
와, 그, 와.
네. 역도 선수 허벅지를 봤는데 아무리 자세를 이렇게 틀고 저렇게 틀어도 네, 네네네네.
음, 음, 음. 안 벌어지는구나.
이 근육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어머, 대박. 우와.
다리를 이렇게 벌리고 막 이렇게 그런 고양이 자세도 해보고 했는데도 이게 근육의 밀도가 좋으니까 이게 텐션이 제 혼자 힘으로는 되게
어. 우와. 어.
<laughs> 누가 잡아, 양쪽에서.
어렵더라고요.
아니,
응.
자, 저 선생님 좀
그래서
<laughs>
잡아, 왼쪽 잡아주실래요? 왼쪽 좀 잡아주세요.
아.
오른쪽 잡을게요. 벌려.
이렇게 하고 지금 이렇게 하고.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아니, 그것도 있고, 야, 혼자 일하시는 분은 다리 한쪽을 발로 밟고 <laughs> 어깨 다리 하나 걸치고. 어?
근데 그것도요, 이게 그렇게 유연성이 좋진 않아서 걸치지도 못해요.
음. 아, 아, 성공하셨어요?
올라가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하긴 했는데 제 마음껏 양껏
그래서?
아, 네.
깔끔하지는 못했던 거예요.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자기 똥은 어떻게 닦어?
응.
휴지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지.
<laughs> 휴지가 안 들어.
아. <laughs> 아니, 너 야, 왜 못 닦어?
야, 휴지는 어떻게
너 치실 알아 몰라? <laughs> 어? 치실같이 좀 약간 <laughs> 야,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니면 흐르는, 흐르는 물에, 흐르는 물에 오랫동안 흐르는 물에 샤워기 요거 빼갖고 대가리 뺀 다음에 그 한 줄로 나오게 한 다음에 와, 대박이다.
야, 이걸 어떻게 다 야. 아, 너무 웃기다.
네, 저 좀
역도선수
진짜
힘들었어요.
대박이다.
그렇구나.
네, 진짜.
아니, 그런 얘기들 해요.
응.
이제 왁싱을 하면 뭐 위생상도 너무 좋고,
응.
네네.
저는 그래서 항문 왁싱은 너무 적극 추천이거든요. 저는 앞보다도 뒤를 해라 를
아, 예,
어,
남자들한테.
남자분들 되게 좋아하세요.
어, 항문 됐었어?
그럼요.
네네.
어, 어.
남자들은 이거 때리는 사람들은 변이 좋지가 못해.
어, 야, 그게 젊었을 때 안 그랬는데 나이 들면서 왜 끝까지 닦아야 돼?
그래서 아유, 네. 그러니까 그 변, 그러니까 변이 나오는 소리가 옛날에는 뻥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떨어졌다면 나중에는 푸더덕 푸더덕 나오잖아요.
휴지 다 쓸 때까지 닦아야 돼. 어, 어, 어.
변이.
와, 그게 아니라 너도 그래?
아죠? 공감되죠? 네. 아,
솔직히 브라질리언 왁싱 했을 때 그리고 처음으로 사우나 갈 때 안 민망했어?
음. 네. 어.
어.
민망했는데 이게 처음만 그래.
어, 그래?
네, 맞아요. 네.
그런데 이게 계속 되잖아, 몇 번?
그게
어, 어.
그러면 이제 별로 신, 별로 신경 안 써.
당당해?
남자분들도 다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뭐 공용, 그러니까 사우나나 아니면 특히 골프나 뭐, 뭐 축구 같은 거
음, 음, 네.
어.
하시는 분들 같이 좀 씻어야 된다, 친구들이랑 이런 활동들을 좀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중급이라 그래서 디자인이라 그래서 조금 남겨놓고 제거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어, 어. 아.
어.
그러면 저는 이제 정면으로 봤을 때, 정면으로 봤을 때 그 부분만 좀 남겨드리는 거죠.
있고. 어.
아.
그리고 밑에 부분이랑 항문 쪽이랑은
오히려 그게 더 민망하지 않아요?
아니,
야, 너 여기 탈모만 여기 야, 프로, 프로페시아 먹어라.
그렇게
프로페시아를 왜?
<laughs> 야, 야, 먹어라.
<laughs> 아니, 거기 모양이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비키니 모양으로,
나중에, 나중에 후회한다.
아, 근데 나, 여자들은 좀 그렇게 디자인을 해서 딱 떨어지게 뭐 삼각형이나 막 이렇게 해서 하는 걸 좋아하는데
팬츠 모양으로. 네네. 네네. 네, 삼각형 뭐.
남자분은 화살 과녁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laughs> 이렇게 점점 크게.
남자분들은 저는 좀 자연스럽게 해드리죠. 딱 칼처럼
아,
음, 어?
떨어지는 디자인이 아니라 그냥 예, 막 이렇게
그게 아니라 그라데이션 있게. 음, 음,
어, 남자분은
딱 떨어지지 않게.
음.
코끼리 귀로 해도 괜찮아.
얼음 코끼리, 얼음 코끼리.
아, 복점이 있잖아요.
네네.
털도 제가 알기로는 복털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아,
그런 것도 누가 뽑아, 아, 저 귀에 이거 털인데 좀 뽑아주세요 하면, 아, 이거 복털이에요. 손대지 마세요. 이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나요?
아니요, 본인이 뽑아달라면 뽑아줘야죠.
아, 그래요?
네.
귀에서 나는 털은 장수털?
음.
진짜로. 그래서 안 뽑는다고 그러던데?
뽑지 마세요. 나 뽑을 거야. <laughs> 오래 사세요. 안 뽑고 나중에 더 더 안 들리려, 더 안 들리려고.
아, 아, 알았어. 어. 음.
에, 뭐라고? 더 안 들리려고. 가뜩이나 잘 못 듣거든.
아, 나는, 나, 아, 저,
더 못 들으려고 귀까지 털까지 써봐 거기다.
아,
하여튼 오늘 선생님
네.
너무 재밌었어.
감사합니다. 전 너무 재밌었어요.
어, 어, 너무 재밌었어요.
생각했던
네, 저도
어.
것보다 너무 재밌었어요.
즐거웠어요. 네.
네. 근데 나는 오늘 썸네일 딱 나왔어.
뭐야?
역도
역도 선수, <laughs> 역도 선수 엉덩이 한, 어, 나
아, 그거,
항문 왁싱.
이거 처음 들었어, 진짜.
아, 그거, 그거 안
어.
아, 아니 근데
되는데.
나는 뭐,
내가 볼 때는 자기도 프라이드일 것 같아.
와.
남자로서 너무 부러운 엉덩이야. 정말. 나는 흐물흐물 엉덩이거든.
난 엉덩이, 엉덩이가 없어.
<laughs> 할아버지 엉덩이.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약간 처진, 예, 중력을 받는 엉덩이.
야, 야, 이거 돼야 돼.
나 너무 너무 멋있다.
그렇지.
부럽다.
아.
예, 예. 그 엉덩이. 하여튼 오늘, 음, 하여튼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엉덩이, 허벅지, 와.
네.
네.
다음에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